안녕하세요. 박진아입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 심상치 않죠? 비트코인은 횡보 중인데 조용히 주목받고 있는 코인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그건 바로 리플 XRP입니다. 오늘은 단순한 뉴스 요약이 아닙니다. 5가지 최신 뉴스, 단 하나의 흐름, 그리고 결론은 놀랍게도 한국에서 리플이 실물화폐처럼 쓰일 수 있다? 라는 겁니다. 1분기 리플 11 활성 지갑수가 무려 142% 증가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오히려 줄었죠. 기관들이 리플을 실사용 코인으로 선택하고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단순 코인 투자 코인이 아니라 거래와 결제 중심 코인, 이 흐름의 시작은 명확합니다. 리플은 새로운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RA 발행을 본격화했죠. 단 이틀 만에 1,300만 개를 발행했고요. 시총 428만 달러 돌파했습니다. 이는 실사용 기반의 빠른 확산을 의미합니다. 그럼 여러분, 결론은 무엇일까요? 리플은 XRP D 이중 전략으로 결제와 DeFi 유동성을 동시에 공략 중입니다. 이게 바로 기관과 정부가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SEC 소송이 마침내 8월 이전 해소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첫째, 제소 항소 절차 중단, 둘째, 5월 합의안 제출, 셋째, 8월 이전 판결 가능성 전망입니다. 위 세 가지 판결이 나오는 순간 리플은 제도권 진입의 문턱을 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기관 투자 자금의 폭발적 유입이 시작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처럼 리플만 가지고 있으실 겁니까? 주구장창 리플만 사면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이야기 단순한 해석이 아닙니다. 업계 비공개 정보와 자체 분석이 결합된 겁니다. 세력이 움직이는 진짜 코인, 그리고 2만% 급등 가능 암호화폐 정보 궁금하시면 010-9503-8839에 코인이라고 지금 문자 주세요. 010-9503-8839에 코인이라고 답 주시는 분들에 한해 딱 10명 한정, 10명에게 급등 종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야 합니다. 당장 사야 할 종목입니다. 100만 원만 사셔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국금융위원회는 2025년 하반기부터 암호화폐 ETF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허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제는 제도권 내부로 들어가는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기술 기반으로 보면 ISO 20022 기반 리플, RA 스테이블 코인, 스마트폰 결제 연동 가능 등 모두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애널리스트는 2025년 5.5달러, 2026년 8에서 10달러, 2028년 12.5달러, 그리고 XRP는 ETH를 시장 규모에서 넘어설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모두 리플이 제도권 실사용 기관 수요를 갖춘 기반 덕분입니다. 자, 정리를 해봅시다. 기관 자금 집중과 지갑 급증, RASD 스테이블 코인 출시 급속 확산, 소송 해소 임박, 제도권 진입 초읽기, 한국 코인 제도화 로드맵 준비, P ETH 초월 가능성 전문가 선언 등 이 모든 흐름이 리플을 현실적 실물화폐 후보로 끌어올리는 방향입니다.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실행되기 전에 누구보다 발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누구나 다 아는 종목으로 누구나 다 아는 정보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세력이 움직이는 진짜 코인, 그리고 2만 퍼센트 급등 가능 암호화폐 정보, 이런 극비 정보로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돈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없습니다. 010-9503-8839 위 번호로 코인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무료로 돈 벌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매수해야 합니다. 지금 이 스탠다드 차타드 애널리스트는 2025년 5.5달러, 2026년 8에서 10달러, 2028년 12.5달러, 그리고 H를 시장 규모에서 넘어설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모두 리플이 제도권, 실사용, 기관 수요 모두를 갖춘 기반 덕분입니다. 자, 정리를 해봅시다. 기관 자금 집중과 지각 급증, RAUSD 스테이블 코인 출시 급속 확산, 소송 해소 임박, 제도권 진입 초읽기, 한국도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로드맵 준비, IP ETH 초월 가능성 전문가 선언 등 이 모든 흐름이 리플을 현실적 실물화폐 후보로 끌어올리는 방향입니다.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실행되기 전에 누구보다 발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누구나 다 아는 종목으로 누구나 다 아는 정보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세력이 움직이는 진짜 코인, 그리고 2만 퍼센트 급등 가능 암호화폐 정보, 이런 극비 정보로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돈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회비 이런 거 없습니다. 010-9503-8839 위 번호로 코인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돈 벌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매수해야 합니다. 지금이 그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다른 사람들이 다 돈 벌고 난 후에 땅치고 후회하지 마세요. 비트코인 처음 나왔을 때 안 사신 거 후회하시죠? 그때 100만 원만 사놨으면 이라고 후회하신다면 지금 당장 010-9503-8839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당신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차례입니다.